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또 만났습니다. 오늘은 성경이 왜 하나님 말씀인가, 이것을 설명해 드릴게요. 서점에 가면은 수많은 책이 있는데요. 그 책마다 저자가 있습니다. 초등학생이 쓴 책은 초등학생 수준이고요. 대학 교수가 쓴 책은 대학 교수의 수준이죠. 그렇다고 하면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누구의 수준이어야 돼요? 하나님의 수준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인간이 할 수 없는 사건들이 많이 있어요. 첫째는요, 인간은요, 흙 한 주먹도 못 만들잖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창조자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는데요. 그 기적을 일으키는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신데, 죽은 자도 살리셔요. 눈먼 자 보게 하셔요. 병든 자 고치셔요. 귀신이 떠나가요. 그 누가만 할 수 있냐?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있어요. 예언이에요. 우리는 하루 앞 몰라요. 일 년, 십 년 몰라요. 근데요, 성경에는 수많은 예언으로 돼 있어요. 그 예언이 지금까지 다 맞았어요. 그래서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요. 옛날 사람들은 지구에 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배를 타고 멀리 가면은 낭떠러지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을 과학이 발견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과학이 말하기 이전에 처음부터 지구가 둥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욥기 이십육 장 칠 절에 보면요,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그랬어요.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누가? 하나님이. 펴시며라는 것은 이것이 피면은 자동으로 둥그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매달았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달았다. 여러분, 지구가 공중에 떠 있다라는 거 믿으시죠? 성경은 이미 다 알고 얘기하는 거예요. 망원경이 만들어지기 전에 사람들은 별이 삼천 개 정도 있다고 그랬거든요. 망원경을 개발해서 과학이 발달하니까요, 억수로 많은 거예요. 근데 억수로 많다는 얘기 성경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과학자들이 놀라는 게 있어요. 과학을 하면 할수록 성경이 맞다는 사실을 알아요. 여러분, 과학적으로 봐도 성경을 우리가 믿어야 되고, 성경을 믿다 보면 그 주인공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성경은 아무 데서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스카이 대학도 안 가르치고요, 시청도 안 가르치고요, 구청도 안 가르치고요, 교회에서만 성경을 배울 수 있어요. 꼭 교회 다니셔야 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만나십시오. 성경 속에 있는 주인공 예수를 만나십시오. 최고 행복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